저희 병원에서 하는 앙코르 레이저를 이용한 눈밑지방재배치 수술은 유지 기간이 길고 재발이 적은 것이 장점이라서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는데요. 재배치 수술 후에 어떻게 하면 재발을 예방하고 오랫동안 좋은 효과를 누릴 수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르미엘성형외과 우은경 원장입니다. 첫 번째는 피부의 탄력, 그 다음 두 번째는 피부의 색소, 마지막으로는 눈 주변 순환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로 탄력이 중요하다는 얘기는 제가 상담할 때도 많이 말씀을 드리고 수술 후에도 환자분들도 많이 신경을 쓰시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나이가 젊거나 피부가 두껍거나 원래 탄력이 좋은 분들은 사실 딱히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연세가 좀 있으시거나 피부의 탄력이 좀 떨어지거나 비염이 있다거나 비비는 습관 등으로 인해서 탄력이 떨어진 분들은 고민을 많이 하게 되시는데요. 눈밑 피부 탄력이 좋게 유지되어야 수술의 결과도 더욱 예뻐 보이고 결과가 잘 유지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잔주름이 심한 분들은 니들 RF 레이저를 통해서 피부의 잔주름을 좋아지게 하고 피부의 두께를 두꺼워지게 하는 시술들을 하고 있고요. 눈밑 지방 공간이 컸던 분들은 고주파 레이저를 통해서 공간을 수축시키면서 피부의 탄력을 좋아지게 하는 방향으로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집에서는 아이크림을 잘 발라주고 그 다음에 비비지 않도록 노력하는 생활 습관을 항상 추천드리고 있어요. 이 비비지 않고 아이크림 잘 바르는 생활 습관은 색소를 예방하는 데 있어서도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는데요. 처음 상담 오셨을 때 다른 분들보다 유난히 색소가 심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눈 주변이 자주 가려운 비염이나 아니면 알레르기 결막염이 있어서 비비는 경우도 있고요. 화장을 지울 때 많이 비벼서 지우시는 습관이 있는 분들도 있고요. 이런 습관이 있는 걸 본인이 인지하고 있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의식적으로 내가 눈 주변을 만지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이 수술 후에 결과도 오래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이런 수술을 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예방을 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아이크림을 바르실 때도 눈가 쪽 위주보다는 눈 앞쪽, 잔주름이 많고 탄력이 떨어지기 쉬운 부위를 위주로 발라주시는 것이 수술 전후로 주름을 예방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항상 중요하게 말씀드리는 것이 눈 주변의 순환인데요. 혈액순환, 림프순환. 일단 눈 주변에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으시는 분들이 눈 주변 색이 어두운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눈을 꽉 감는 습관이 있으신 분들이 혈관 다크가 심한 경우가 있어요. 이 혈관 다크는 비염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혈관이 많이 자라있는 경우에도 생기지만 눈 주변에 혈액순환이 좋지 않은 경우에 혈액을 잘 공급하기 위해서 혈관 자체가 늘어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도 혈관 다크가 심하게 보이는데요. 피곤했을 때 아니면 저녁이 됐을 때 다크가 더 심해졌다라고 느끼는 분들은 눈 주변에 순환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눈 주변의 순환은 눈 혼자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얼굴 전체의 혈액순환이 잘 되어야 하거든요. 목 주변의 근육들이 굳어지거나 턱관절이 굳어지거나 하는 경우에 순환이 방해를 받기 때문에 평소에 스트레칭을 잘 해주고 반신욕 등으로 순환을 좀 개선시키는 방법도 도움이 됩니다. 혈액순환 말고 림프순환도 눈 주변 건강에 굉장히 중요한데요. 우리 얼굴에는 많은 림프관들이 있어서 림프액이 빠져나가도록 돼 있는데, 이제 림프관이 순환이 잘 안 되게 되면 얼굴이 잘 붓습니다. 눈 주변도 잘 붓게 되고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눈 밑에 있는 지방들이 부었다 빠졌다를 반복하게 되면서 피부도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이걸 매일 반복하게 되고, 그러면 아무래도 피부가 늘어나서 탄력이 떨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수술 후에도 얼굴의 림프 순환이 잘 되면 수술 후 붓기 빠지는 데도 도움이 되지만 유지기간을 길어지게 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그럼 림프 관리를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인터넷에 찾아보면 림프 순환을 좋아지게 하는 마사지 방법 이런 것들을 올려놓고 계시는데요. 너무 과도한 마사지는 오히려 순환을 방해할 수 있고요. 미세한 염증이나 상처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눈 주변 순환은 크게 힘을 들이지 않고 할 수 있는데요. 아침에 일어나셔서 눈 주변 림프를 살짝 눌러주는 것만으로도 림프는 순환에 도움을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혈액순환과 마찬가지로 림프도 목 주변 림프절을 따라서 이렇게 몸으로 흘러내려가기 때문에 평소에 목, 어깨 스트레칭을 잘 해주시고, 요즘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많이 하시잖아요. 의식적으로 내가 바른 자세로 일할 수 있도록 자세를 신경 써주시면 순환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런 얘기는 아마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내가 남들보다 유난히 눈밑 지방이 심하고 눈밑 색깔이 어둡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목과 턱의 건강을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좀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릴 거고요. 오늘 내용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